저는 오늘 이곳을 지나가다가요, 우리 시민분들이 모이는 곳을 봤는데 바로 이곳이 황영웅 씨 광고가 나오는 앞에 응원하는 황영웅 씨 팬들입니다.
혼자서 울지 마요. 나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이분들은 왜 여기에서 응원을 하고 있고 또 어떤 걸 바라는지 또 어떤 내용을 원하는지를 한번 제가 우리 질문을 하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네, 서로가 좀 원만하게 잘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자, 가수 황영웅님 이제 2월 28일부터 본격적인 행사가 진행될 겁니다. 제가 가수 황영웅님을 처음 알게 된 거는 저희 어머님을 통해서입니다. 물론 이진호 유튜버가 공격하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이진호와 맞서 싸운다는 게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니의 간절한 부탁과 함께, 그리고 강남역 근처에서 제가 팬들을 봤습니다. 울고 계시는 팬들, 억울한 팬들, 그리고 제가 집중적으로 영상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연예인으로 출신 상담심리학 박사로서 연예인 학교폭력의 권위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뭐 제가 이런 말을 해서 죄송하지만서도요. 그런데 황영웅 씨 같은 경우는 너무나 억울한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도와서 이 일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약 3년이 지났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처음 만나고 또 저희 어머니가 현장에 꼭 가달라고 한 이 영상, 바로 강남역 근처 광고 영상입니다. 한번 보시고 옛날에 아, 이런 일도 있었구나, 이제는 아픔이 아니라 옛날 과거의 추억일 뿐입니다. 여러분들 안티들 두려워하지 마시고 황영웅 씨 더 많은 응원해 주시고, 콘크리트 팬덤으로서 오는 2월 28일 행사를 비롯해서 수많은 행사 그리고 방송까지 연결되는 그 과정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현장 영상, 그 당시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황영웅 씨가 모델을 맡고 있는 건강의 영웅, 원래는 한 박스에 15만 9천 원입니다. 그런데 세 박스에 9만 9천 원 특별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물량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요 수수료는 제가 갖지 않고 파라다이스 이름으로 한부모 가정사랑에 기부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현장 영상 한번 보시고 강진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뵙겠습니다.
내 맘도 당신 때문에 슬퍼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없을 때 혼자서 울지 마요.
저는 오늘 이곳을 지나가다가요, 우리 시민분들이 모이는 곳을 봤는데 바로 이곳이 황영웅 씨 광고가 나오는 앞에 응원하는 황영웅 씨 팬들입니다.
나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이분들은 왜 여기에서 응원을 하고 있고 또 어떤 걸 바라는지 또 어떤 내용을 원하는지를 한번 제가 우리 질문을 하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네, 서로가 좀 원만하게 잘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우리 팬들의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맘도 당신 때문에 슬퍼요. 없을 때 혼자서 울지 마요. 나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네, 저는 지금 우리 강남대로에 있는 우리 황영웅님의 광고판 앞에 와 있습니다. 지금 많은 팬들이 환호를 하고 시민분들이 환호를 하는데 왜 환호를 하는지는 제가 잠시 후에 조심스럽게 한번 여쭤보도록 하고요. 영혼을 울리는 목소리 천재 가수 황영웅님, 네, 약간 한 10초 정도의 영상이었는데요. 랜덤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내 맘도 당신 때문에 슬퍼요. 없을 때 혼자서 울지 마요. 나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내 맘도 당신 때문에 슬퍼요. 없을 때 혼자서 울지 마요. 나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어제의 강진 현장입니다. 어제는 좀 바람이 좀 많이 불었습니다. 펄럭이는 우리 황영웅님, 태극기가 펄럭이는 것처럼 우리 파라다이스의 마음에는 황영웅이 펄럭펄럭거립니다. 자, 근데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원래는요, 행사장이 1200명으로 돼 있었는데 황영웅 씨 파라다이스 팬들이 예약 버스가 100대가 넘고 이미 숙소 찼다는 게 강진의 소문이 쫙 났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펜스가 지금 길게 치는 작업을 하는데요. 현장 인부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이번에 대단한 가수들이 온다. 그 중에 뭐 여러분들이 있겠죠. 뭐 안성훈 씨, 김용빈 씨, 뭐 여러 명이 있는데 그 중에 많은 얘기를 하는 게 황영웅 씨 팬들이 이미 예약이 다 끝났다. 버스가 난리 났다. 소문이 났습니다. 대단합니다. 금방 보시면 알겠지만서도요. 원래는 1200명 관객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을 준비하면서 펜스를 거기에 맞게 했는데요. 강진 군청 쪽에서 행사 관계자 측에서 버스가 이미 예약, 왜냐면은 이걸 미리 얘기해 줘야 되거든요. 버스가 100대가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미 숙소 예약 만실입니다. 물론 이제 한두 석 빈 데는 있습니다. 그리고 식당 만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서둘러야 되는 것 같은데요. 정말 황영웅 씨를 강진군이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어딜까요? 전남 강진입니다. 곳곳에 가수분들의 배너가 걸려 있는데요. 그 사이에 우리 황영웅님 배너도 멋지게 딱! 으아! 야, 이거 얼마 기다린 거야. 3년. 예, 이제 시작이 반입니다. 방송이든 행사든 예, 이렇게 시작하면은 금방 뚫립니다. 또 제가 이제 뭐 방송국의 뭐 국장도 그렇고 또 작가분들한테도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2월 28일 청자의 소리 콘서트 황영웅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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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는 권영찬 공길동. 오늘은 전남 강진으로 왔습니다. 아, 멋지다 멋져. 예? 이거 하나 걸리는 걸 정말 3년 걸렸으니. 예? 그리고 제가 좋은 기사 많이 보도자료에서 기자분들한테 부탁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보시고, 오늘도 네 군데 언론사에 나갔어요. 제가 세 군데는 소개해드리고 제가 또 추가적으로 또 영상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 강진 분들이, 예, 강단 있고 청년결백하고 선배 도시입니다. 여러분들 강진 가서 돈줄 내러 가야 됩니다. 이렇게 훌륭한 강진군, 예? 이렇게 믿음 가는 군. 우리가 할 건 딴 거 없어요. 가서 많이 묵고 먹고 팔아주고 그러면 됩니다. 아이, 뿌듯하다. 황영웅님. 네. 서울에도 오늘 조금 비가 내렸는데요. 이곳에도 비가 조금 내렸습니다. 예. 제가 더 많은 곳에 또 가서 안내를 해드리고, 그리고 첫 행사잖아요. 첫 행사. 예. 누구든지 첫 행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다른 가수님들도 이렇게 배너가 걸려 있고요. 또 그 사이사이에 우리 가수 황영웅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볼까요? 저기 저기 보이죠? 멀리에서도 보이는 우리 황영웅님. 야, 멋지다 멋지다. 야, 근데 대단합니다. 음? 한 4천여 명 가십니다. 숙소 거의 매진됐고요. 뭐 거의 눈 뜨고 찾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식당도 마찬가지입니다. 멋집니다. 제가 지금 다방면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황영웅님 모습. 아유, 한번 만져보고 <laughs> 이걸 기다린 거야. 예, 또 펼쳐보고. 예. 아, 정말 눈물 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대박 나십시오.